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HIV 바이러스 감염인하고 감염인, 그 다음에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하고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다른 사람입니다. 자, HIV 바이러스 감염인은 말 그대로 HIV 바이러스가 내 몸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내 몸에 HIV 바이러스가 있다고 무조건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 이걸 일종의 잠복기라고 표현하나요? 근데 하여튼 HIV 바이러스가 있다고 해서 내가 인생을 막 살아. 그리고 막 뭐 원조 교제하고 아무나 막 성관계하고 막 대강 막 살아. 운동도 안 하. 그래. 그럼 빨리 환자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비록 내 몸에 HIV 바이러스가 있지만 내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면역력도 키우고 열심히 인생을 살아. 그러면 죽을 때까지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의료 쪽에서는 통계상 한 7년은 걸린다라고 하는데 점점 빨라지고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한 3년 전인가요? 그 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이 수업하는 도중에 무지무지 배가 아파서 쓰러졌어요. 그래서 응급실로 가서 조사를 해봤는데 예, 환자로 밝혀졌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짜리가. 그럼 도대체 너 언제부터 성관계를 한 거야? 라고 했더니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원조 교제를 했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성관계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 4년 만에 그냥 환자로 된 거예요. 정말 끔찍한 게 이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나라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뭐 에이즈 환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라고 하는데 에이즈 환자 되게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제주에 놀러 갔는데 그렇게 잘생기고 그렇게 멋진 남자가 나한테 반할 이유 있어 없어? 절대로 없어. 절대로. 그렇죠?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이렇게 에이즈에 걸린 사람들은 너무 억울한 거야. 자기만 걸렸으니까. 그래서 이 보복 심리로 다른 사람들과 성관계를 하려고 해요. 다 뿌린다는 거죠. 물론 이거 이렇게 하면 법에 걸릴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한때는 그랬다가 요즘은 조금 잠잠하긴 합니다. 하여튼 요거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HIV 바이러스, 그 다음에 그거 하나 얘기해야 되겠구나. 내가 이제 낯선 사람이랑 이제 성관계를 했는데 좀 찝찝한 거야. 그래서 나 검사를 좀 하고 싶어. 이제 보건소에 갔어요. 저 HIV 바이러스 검사를 할 건데요. 저 이름 안 될 거예요. 이름 안 되고 그냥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된다 그래요? 안 된다 그래요? 예, 된다고 해요. 그래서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검사를 했어요. 자, 검사 결과 이제 몇 월 며칠 날 나온다고 해. 근데 나 또 가서 또 결과 듣기 싫어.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어. 몇 월 며칠 날 검사했거든요. 그 결과 나왔나요? 이랬을 때 이상이 없으면 네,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내요. 근데 갑자기 한번 나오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 이거는 내가 뭔가 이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HIV 바이러스가 있으면 면접 통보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화로 얘기 안 해줍니다. 그래서 일단 나오세요 라고 하면 아, 이게 뭔가 이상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갔더니 HIV 바이러스가 있는 걸로 나타났어요. 그럼 이때 내 이름을 대고 그다음부터 관리를 받을까요?
아니에요. 익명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냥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관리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러다가 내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어. 그러면 이사 갔다는 말을 원래는 이사 갔을 때 신고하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법에서 사항이 없어졌어요. 결국 이사할 때 몰래 이사를 갔어. 그러면 그걸로 끝이다. 그래서 관리를 받던 에이즈 환자들, HIV 바이러스 환자들이 이렇게 종종 없어지는 경우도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책은 70쪽이고 2조예요. 감염인 인체 면역 결핍 바이러스, 일명 HIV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2번은 후천성 면역 결핍증 환자요. 자, 환자는 감염인 중에서 후천성 면역 결핍증 특유의 임상 증상이 나타난 사람. 그러면 특유의 임상 증상이 뭔데요? 그게 시행령 2조에 밑에 보이시나요? 세포 면역 기능의 결함이 있고 주폐포 자충 폐렴, 결핵 등의 기회감염, 기회질환이 있으면 이때부터를 환자라고 한다는 거야. 이거 좀 외우시면 좋은데 언제 시험 문제 나올지 모르니까. 세포 면역 기능의 결함이 있고 주폐포 자충 폐렴, 결핵의 기회감염이 있다. 그럼 이때부터는 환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조입니다. 별표 2개짜리. 감염인을 진단하거나 감염인의 사체를 검안한 의사 의료기관은 자, 몇 시간 이내? 24시간 이내에 진단 검안한 사실을 누구에게? 보건소장에게 신고하고, 감염인 그 배우자 그리고 성접촉자에게는 그 전파 방지에 필요한 사항을 알리고 이를 준수하도록 지도해야 돼. 자, 그 준수하도록 지도해야 되는 사람, 감염인, 또 배우자, 그 다음에 성접촉자입니다. 제발 동거인 아니야. 내가 저 사람이랑 같이 살고 있어. 같이 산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거 조사 안 받습니다. 성접촉자여야 돼. 배우자여야 돼. 그래서 아, 자녀들은 굳이 이렇게 조사 안 하는구나. 같이 산다는 이유만으로 조사하는 건 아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여튼 진단을 하면 24시간 이내에 신고합니다. 자, 그리고 동그라미 3번을 볼게요. 감염인이 사망했어요. 그럼 이를 처리한 의사 의료기관은 24시간 이내에 보건소에 신고해야 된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진단하거나 사망을 했어. 그럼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된다. 아무리 눈 씻고 봐도 이사를 갔어. 이랬을 때 신고하는 건 없습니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면 신고사항이 뭔데? 자, 신고사항 잠깐만 볼게요. 옆에 가시면 시행규칙 2조를 볼게요. 거기 보시면 감염인을 진단하거나 감염인의 사체를 검안한 의사 의료기관은 진단 검안한 때부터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데, 보건소장에게 1번 감염인의 진단 방법, 주요 증상, 주요 감염 경로. 자, 2번 감염인에 대한 진단, 초진 연월일.
검사물 번호, 감염인의 사망, 검안 연월일, 검안 내용, 진단한 의사의 성명과 그가 종사하는 의료기관의 주소 명칭. 아무리 눈 씻고 봐도 감염인의 성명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발. 없습니다. 그럼 누구의 성명? 진단한 의사의 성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이름 홍길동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관리받을 수 있다. 본인 이름 안 돼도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감염인의 성명을 언제 신고하는데 여기에는 없지만 이 사람이 돌아가시면 그때서야 감염인의 이름을 신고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 자, 비밀 누설 있습니다. 당연히 비밀 누설. 그러면 의료 쪽에서만 비밀 누설인가? 비밀 누설하면 안 되나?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대상이 넓어요. 1번 국가 지자체에서 후천성 면역결핍증의 예방, 관리, 감염인의 보호, 지원에 관한 사무에 종사하는 사람. 두 번째, 감염인의 진단, 검안, 진료, 간호에 참여하는 사람. 3번 감염인에 관한 기록을 유지 관리하는 사람. 몽땅 다. 자, 다시 위로 올라갈게요. 자, 거기 보시면 본인의 동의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는 물론 퇴직 후에도 감염인에 대해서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해서는 아니 된다야. 결국 이 사람이 HIV 바이러스가 있다는 거를 그냥 무덤까지 갖고 가라는 거예요. 그죠? 퇴직 후에도 비밀을 누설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8조 보겠습니다. 검진이에요. 누가 검진하냐면 옆에 보이시죠? 법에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세 사람 다 나옵니다. 요 세 분은 공중과 접촉이 많은 업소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검진 대상이 되는 사람에 대해서 정기검진, 수시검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공중과 접촉이 많은 업소 하면 대표적으로 특수업 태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여튼 이런 곳에 계시는 분들은 정기검진, 수시검진을 받아야 돼. 그럼 정기검진은 몇 개월에 한 번인데요. 좀 이따가 확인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2번에 보시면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감염되었다고 판단되는 충분한 사유가 있는 사람 또는 그 감염되기 쉬운 환경에 있는 사람으로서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사람에게도 검진을 해요. 누구냐면 1번 감염인의 배우자, 성접촉자. 아무리 눈 씻고 봐도 동거인 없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그 밖에 필요하다고 질병관리청장이 인정하는 사람. 그 다음에 검진 대상 또 있습니다. 3번이에요. 외국에서 입국하는 외국인 중에 대통령으로 정하는 장기 체류자는 입국 전 1개월 이내에 발급받은 후천성 면역결핍증 음성 확인서를 보여줘야 돼. 1개월 이내에 발급받은. 근데 이를 보여주지 않았어. 그러면 입국 후 72시간 이내에 검진을 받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외우셔야 되는데 하여튼 검진 대상을 쭉 나열한 겁니다. 자, 그런데 뒤로 가시면 그 동그라미 4번이에요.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관한 검진을 하는 자는 검진 전에 대상자에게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을 밝히지 아니하거나 가명을 사용해서 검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죠. 익명 검진을 신청하는 경우에도 검진을 해야 된다. 자, 동그라미 5번이에요. 이렇게 검진을 하는 자는 검진 결과 감염인으로 밝혀진 사람이 있는 경우는 당연히 보건소장에 신고를 해야 돼. 근데 이 경우 감염인의 정보는 익명으로 관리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본인 이름 굳이 안 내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시행령 11조 정기검진, 그 안으로 박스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 정기검진은 6개월 간격으로 1년에 2번. 아까 정기검진 받아야 되는 직업이 있다 그랬죠? 6개월 간격으로 1년에 2번 하고 있습니다. 자, 8조의 2 검진 결과의 통보예요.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관한 검진을 하는 자는 검진 대상자 본인 외의 사람에게 그 결과를 통보할 수는 없어요. 다만 군인이야 또는 교정시설의 공동생활자야, 그럼 해당 기관의 장에게 통보하고, 미성년자야, 심신미약자야, 심신상실자야, 법정 대리인에게 통보한다는 거죠. 만약 군인이 여기 HIV 바이러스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나오더라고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군인인데 그냥 그 자리에서 나오면 되게 좋겠다. 그렇다고 이거 걸리면 큰일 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이에요. 검진 결과 통보의 경우에도 감염인으로 판정된 사람에게는 보세요. 면접 통보 등 검진 결과의 비밀이 유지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하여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구조, 혈액장기, 조직 등의 검사인데 이런 것들도 다 검사하네요. 자, 혈액제제를 수입하는 자는 해당 혈액원에서 채혈된 혈액이 또는 수입 혈액제제에 대해서 인체 면역 결핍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를 다 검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있고, 그럼 어떤 건데? 1번 장기요. 이때 인공장기도 포함이 돼. 조직의 이식, 정액의 제공. 3번에 그 밖에 인체 면역 결핍 바이러스의 감염 위험이 있는 매개체 모두 다 검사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역학조사입니다. 항상 역학조사는 세 사람이라고 했는데 앞에 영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 역시 여기도 역학조사 세 분 다 나옵니다. 자, 13조입니다. 이것도 뜬금없이 시험 문제 나왔었는데, 자, 그러면 후천성 면역결핍증의 예방관리와 그 감염인의 보호 지원 치료를 위해서 전문 진료기관, 연구기관을 설치 운영해야 되는데 누가? 질병관리청장이. 네, 주어 쪽에 포커스를 두시면 돼. 질병관리청장이 이 연구기관, 전문 진료기관을 설치 운영할 수 있구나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14조, 15조는 별건 아닌데요. 혹시 HIV 바이러스 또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는 치료할 수 있나요? 솔직히 지금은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치료를 권고하긴 해요. 치료하는 게 어떻겠느냐. 근데 이 사람이 권고입니다. 강제 아닙니다. 그래서 저 치료 안 할래요 라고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강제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일단 14조는 치료 권고입니다. 15조는 이제 강제예요. 보시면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이러한 치료 권고에 따르지 아니한 감염인 중에서 감염인의 주의 능력과 주의 환경 등으로 봐서 다른 사람에게 감염시킬 우려가 높다고 인정되는 감염인에 대해서는 치료 보호 조치를 강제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사람이 아무리 봐도 특수업태 뭐 이런 일을 할 것 같아. 그러면 그때는 강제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6조는 두 개의 시설을 얘기할 건데요. 하나는 요양시설이 있고 하나는 쉼터가 있습니다. 자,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는 감염인의 요양치료 등을 위한 시설이 요양시설이야. 아, 요양치료시설. 이게 요양시설이죠. 그런데 비해서 감염인에 대해서 정보 제공해주고 상담해주고 자활해주는 게 쉼터예요. 결국 요양시설이나 쉼터는 누가 설치 운영해? 질병관리청장 시도지사가 하는구나. 자, 취업의 제한입니다. 감염인 HIV 바이러스가 있다고 해서 모든 취업을 할 수 없는 건 아닐 거예요. 이런 곳에서만 취업할 수 없을 거예요. 감염인은 그 종사자가 정기검진을 받아야 하는 업소, 아까 6개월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해야 되는 어떤 업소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 직업이 그런 곳에 종사할 수 없다. 그리고 이러한 업소를 경영하는 자는 감염인 검진을 받지 아니한 사람을 그 업소에 종사하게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자, 19조입니다. 내가 HIV 바이러스가 있어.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전파시키면 안 되는 건 아시지? 그럼 전파시키는 행위가 뭐가 있는데? 그런 거지 뭐. 성행위요. 어떤 성행위? 콘돔을 사용하지 않는 성행위 하면 안 됩니다. 또는 헌혈이요. 헌혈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것도 전부 전파 매개 행위니까. 그래서 감염인은 혈액, 체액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파 매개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야. 그럼 이때 벌칙은요? 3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여러분들 법을 공부하셨으면 항상 몇 년 이하의 징역, 몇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돈은 없어요. 결국 몸으로 때워야 돼요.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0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문제 볼게요. 자, 1번입니다. 진료를 받는 환자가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감염된 것으로 판단이 됐어요. 그러면 그 사실을 보건소장에 신고해야 돼요. 누구에게? 아, 누가? 진단한 의사가. 답은 2번이죠. 자, 2번입니다. 자, 사체를 검안한 의사가 사망자가 후천성 면역결핍증 환자임을 확인했어요. 그러면 담당 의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보건소장에 신고하는 거. 몇 시간 이내에? 24시간 이내에. 답은 4번이죠. 24시간 이내에 관할 보건소에 신고해야 된다.
자, 3번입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의 예방관리와 그 감염인의 보호 지원, 치료를 위해서 전문 진료기관, 연구기관을 설치 운영할 수 있는 사람 질병관리청장입니다. 이거 아까 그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 요양시설 쉼터랑 헷갈리시면 안 돼. 요양시설이나 쉼터는 질병관리청장 또는 시도지사. 그러나 여기에 전문 진료기관이나 연구기관은 질병관리청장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답은 4번인 거고요. 자, 4번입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 검진을 받아야 하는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는 자. 감염인의 자녀는 굳이 검사받지 않아도 되죠. 아, 물론 그건 예외죠. 엄마가 에이즈 환자야. 근데 엄마 아기를 낳은 거야. 그럼 애도 검사를 하긴 해야 돼. 근데 여기서는 그냥 다 큰 성인이고, 그러니까 아빠가 뭐 에이즈 환자로 발견이 된 거야. 그렇다고 해서 자녀를 굳이 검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치? 다 큰 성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에이즈 환자인 채로 아기를 낳았어. 그런 검사하지만 에이즈 환자, 아기를 이미 낳고 나중에 에이즈 환자가 된 거야. 그렇다고 해서 자녀를 검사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근데 감염인의 배우자는 당연히 검사해야 되고, 성접촉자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그리고 공중과 접촉이 많은 업소에 종사하는 자도 당연히 검사해야 되고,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은 외국인 중에 장기 체류자. 물론 이 사람은 72시간 내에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것도 아실 거고요. 그래서 답은 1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기출문제 한 문제 정도 나오고 법이 되게 짧았을 겁니다. 하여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